안녕하세요. 믿차의 모델, 믿차의 카스타일러 예지입니다. 어, 제가 아까는 되게 뭔가 레몬 색깔의 상큼상큼한 옷을 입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운된 와인 컬러의 또 블랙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조금 한 열, 한 다섯 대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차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차들 보시고 내 입맛에 맞는 차, 나한테 정말 꼭 필요한 차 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차는요, 기아의 더 뉴 스포티지R 디젤 사륜 구동의 트렌디 모델입니다. 자, 정확한 연식은 이천십사 년 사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연료는 디젤 엔진이고 제일 중요한 가격 천백삼십만 원이에요. 어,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용도 변경이 있었던 차량이고요. 정확히는 왼쪽에 뒤쪽 문 쪽에 교환이 있었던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, 요게 지금 이 더 뉴 스포티지 R로 바뀌면서 예전에 나왔던 그 투, 뉴 투싼 아이엑스랑 조금 제가 찾아보니까 살짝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여기 앞쪽에 보시면 그 이전 스포티지랑 조금 비교를 하자면 앞쪽에 보이는 요 안개등 같은 거, 이런 거는 약간 앞면 그릴이 조금 달라진 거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이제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니까 이제 가족분들이랑 함께 어디 뭐 여행 같은 거 가실 때 정말 우리 큰 대형 에스유브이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요 차량 에스유브이 사용, 사용하셔가지고 뭐 산이나 뭐 언덕 이런 데 올라가실 때 뭐 진흙 이런 데 다 가능하신 사륜구동 모델로 가족분들이랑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안쪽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불을 켜가지고 보여드리면, 네. 어, 탑승했을 때 확실히 저는 이렇게 방향제 딱 들어가 있는 차들이 되게 쾌적한 느낌이에요. 실내 탑승했을 때 보니까 얘가 몇 년 됐어? 어, 십사 년에 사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니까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육 년 됐네. 육 년에 정확한 주행거리는 제가 시동 걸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칠만 오천사백삼 킬로미터 나와 있습니다. 육 년에 칠만 오천이니까 뭐 일 년에 한 만 천 정도 탑승한 차량이네요. 그리고 뭐 디젤 엔진인데 뭐 떨림, 진동 이런 것도 별로 없고, 지금 밖에 들리는 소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보통 디젤 엔진이 들리는 소, 어, 소리 정도라고 생각이 들어요. 문 닫고 안쪽에 탑승했을 때는 그렇게 많이 시끄러울 것 같지 않고, 안쪽에 보니까 확실히 기아는 약간 이런 뭔가 붉은 붉은 이런 이미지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 액티브 에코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. 이제 조금 더 나는 연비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액티브 에코 켜놓고 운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뒤쪽도 보여드리면은 뒤쪽은 제가 뒤쪽에 문 열어서 한번 더 잘 보여드릴게요. 자, 뒤쪽 사용감 어떤지 저희 영상에서 실제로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.
오! 와, 뒤에는 별로 사람이 안 탔나 봐. 되게 깨끗하다, 그죠? 탑승해서 보니까 음, 뉴 스포티지 R도 앞쪽에 지금 legroom 요 정도 남아있고 가족분들이 편하게 탑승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카시트, 이제 아이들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요런 에스유브이 많이 탑승하시는 것 같은데 카시트 설치 옆에 하시고 옆에 뭐 짐 같은 거 놓으시고 그렇게 뭐 동네도 가시고 여러분 친구들 같이 만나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내려가지고 내릴 수 있나? 응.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실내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네요. 어. 자, 그리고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뒤쪽에 보니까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뉴 스포티지 R의 트렁크 깊이는 오, 꽤 깊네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안, 안쪽에 사 대 육으로 폴딩이 되니까 더 많은 짐을 실으시겠다 하시는 분들 폴딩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쪽에 뭐 휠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어, 이거는 지금 타이어 네 개를 다 갈아놨어요. 그래서 타이어 네 개를 전체 다 갈아놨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 되게 좋은 거 제가 앞쪽에서 확인시켜 드릴게요. 보시면 어, 진짜 딱 누가 봐도 타이어 tread가 완전하게 살아있어. 굴곡이 엄청 빵빵 되어 있는 거 보여드립니다. 자, 이 차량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요, 더 뉴 스포티지 R 디젤 사륜 구동의 트렌디 모델이고요. 가격은 천백삼십만 원입니다. 고급 사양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조금 더 나는 좋은 차, 나는 그래도 조금은 더 앞에 여러 가지 옵션이 되어 있는 차 탑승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 차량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는 언제나 믿차에서, 믿차에서 구매 문의 주시길 바랄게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